기가체드 조심해.
한국에서 기가 지금 원숭이가 지금
누가 할래?
천천히 해라, 천천히. 다 빠지면 여행자 보험에서 <laughs> 보다. 아, 천천히 해라. 뭐든지 하고 싶었나 봐.
아, 그러니까 저런 거 하고 싶지. 저 녀석.
아, 거기서 찍어줄까?
담벼락.
나 이거 위에서 찍어주면 안 돼?
어, 찍어줄게.
오.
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거 보고 할래.
탑이 좋아, 뒤에 탑이랑 같이 좋아.
나 해보고 싶어.
탑이 좋아.
<laughs> 살 좀 빼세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
자, 이거 안 떼서 그래.
안 돼. 조심해. 오, 다칠라.
안 돼, 안 돼, 안 될 것 같아, 이거.
예준아, 이렇게 넘어가면 돼. 저 길로.
별로 안 돼?
어. 기가체드가 찍어줄게. 난 현명하니까. 하나, 기가체드처럼 찍어줄게.
오, 가슴이 널찍해.
어, 널찍해. 어깨가 안 구부해.
그러네.
키가 커 보여.
허리를 펴고.
찍을게요. 기가체드처럼 찍으세요. 하나, 둘, 셋.